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서울시 교육행정 구 급 면접 프리뷰입니다. 얼마 전 서울시 교육행정직 필기시험이 끝났습니다. 이제 면접을 준비하셔야 할 텐데 면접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교육행정직 면접 공고문을 보면서 큰 틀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교육행정직 면접일자는 팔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필기 합격자 발표일을 비교하면 이번 면접은 팔월 십칠일 전후로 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날짜는 필기 합격자 발표와 동시에 안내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접은 오전조, 오후조로 나뉘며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연수원 교육동에서 실시합니다. 면접 시작 전에 면접장에 오셔서 오른쪽 상단에 응시번호와 전화번호를 기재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면접 응시를 위해 신분증과 응시표를 지참하셔야 합니다. 면접 시 복장 제한은 없다지만 백 명 중 구십팔 명은 정장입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구월 십사일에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날짜를 생각하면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면접 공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면접 스터디 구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있는데 우선 면접 강사님 카페에서 구하는 방법입니다. 면접 강사님 카페에 가면 스터디 구하는 게시판이 있어서 조건에 맞게 구하시면 돼요. 또한 주기적으로 면접 스터디 희망자를 모아 강사님께서 조를 짜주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현장 강의입니다. 현장 강의를 듣게 되면 강사님께서 수강생 대상으로 조를 짜주신다고 합니다. 저는 서울시 일반행정직 두 분, 서울시 교육행정 사서직 한 분, 총 네 명에서 스터디를 했습니다. 보통 같은 직렬끼리 스터디를 한다지만 다른 직렬이나 기술직 분들이랑 스터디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른 직렬분과 해도 서울시 공통정책 문제는 공부할 수 있고 같은 직렬은 공통 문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면접 카페에 요즘 쟁점이 되는 정책이 업로드되어 있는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근래 이슈가 되는 정책과 서울시 교육청에서 진행 중인 정책을 정리해서 외우고 스터디원과 함께 피드백했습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하는 면접 교재를 참고하여 스터디원과 상의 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터디는 각자 주요 정책 몇 가지를 담당해 조사하고 요약해서 공유하는 방식으로 진행했고, 모의 면접은 주요 정책을 물어보고 대답하는 연습, 모르는 문제가 나올 때 대답하는 방법 등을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다음으로 면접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면접 장소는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연수원입니다. 면접 당일에 사당역 일 번 출구에 셔틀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일 대 삼으로 진행됩니다. 각 교실마다 세 분의 면접관이 있고 면접자가 한 명씩 들어갑니다. 문제는 네 문제이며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교실에 들어가서 인사하고 자리에 앉으면 면접관님이 면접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해 주십니다. 자리에는 의자, 책상, 면접 질문지가 있습니다. 질문이 잘 안 들릴 경우 질문지를 보셔도 됩니다. 면접 후 연수원 입구로 가시면 사당역으로 가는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교육행정 면접 질문 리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공무원의 징계 종류였습니다. 교육학 법규 파트에서 많이 봤던 문제라 쉽게 대답하고 넘어갔습니다. 자신 있던 부분이라 각 징계마다 나누어 세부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추가 질문은 징계에서 감경이 불가능한 사유와 불가능한 이유에 대한 본인 생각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징계 감경 불가능 사유도 공부했던 거라 대답했고 제 생각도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현 체제에 대해 너무 부정적인 입장을 밝히시는 건 지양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정의로운 차등의 개념이었습니다. 교육학에서 배운 롤스의 차등 원칙을 활용해서 대답했습니다. 추가 질문은 교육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청의 정책이었습니다. 면접 준비를 하시면 서울시 교육청의 다양한 정책을 공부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 골라서 대답했습니다. 저는 디벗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아예 모르는 정책이 나와서 당황했었습니다. 일단 잘 모르는 정책이라 숙지하겠다고 말씀드리고 당시 이슈 정책이었던 중대재해처벌법을 대신 말씀드려도 되냐 여쭤보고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면접 후에 지인들에게 물어보니 대부분 대답 못했다고 했었습니다. 대답 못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식으로 비슷한 정책이라도 말씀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추가 질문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교육행정공무원으로서의 노력이었습니다. 준비된 질문이 아니었지만 대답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선 잠시 생각해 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면 무응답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단 잠시 생각해 본다고 말씀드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후 시설 및 소화기 점검 등 대답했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코로나 기초학력 삼 단계 안전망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르는 정책이라 당황했었습니다. 비슷한 정책이라도 말했어야 했는데 연달아 모르는 문제가 나와서 너무 당황한 나머지 숙지하겠다고만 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갔습니다. 추가 질문은 기초학력 보완을 위한 교육청의 방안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울시 교육청의 정책 중 하나 골라서 대답했습니다. 저는 키다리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교육행정 구 급 면접을 미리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지방직 면접을 보시는 분들 모두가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외에도 지방직 면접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